네, 머리 어떻게 하시려고요?
그냥 원래는 이제 계속 이런 스타일로 했거든요.
네.
그냥 여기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좀 가깝게 붙여서. 근데 지금은 파마한 지 좀 돼서
파마하신 지 얼마나 되셨나요?
한 2달 정도 된 것 같아요.
두 달 정도?
네.
옆에 투블럭이신 거죠?
네. 12mm 했다가 너무 빨리 자라서 9mm로 했던 것 같아요.
아, 가르마 타실 때 지금 가르마가 이쪽으로 타셨잖아요, 살짝.
네. 네.
타실 때 약간 애즈펌은 이 눈썹 끝에 올라오면 제일 이쁘긴 하거든요.
네. 머리 길이는 지금 뭐 괜찮은 거예요?
길이는 괜찮은데 앞머리는 아마 많이 안 자를 것 같아요.
짧은? 네. 아.
이 옆에 부하잖아요.
네.
이것만 조금 잘라낼 것 같아요.
아, 네.